당신은 이미 타락한 존재이다. 타락퀴즈쇼 오늘의 게스트. Today we have Rwanda M K 온유.
Hi, nice to meet you. My name is Onyuna.
자, 나온유 M K. How long did you live in Rwanda?
I lived in Rwanda for four years.
Anywhere else?
I also lived in Eritrea for eight years and then Kenya for four.
나온유 엠케이에 대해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기독교계의 챗지피티 초원 에이아이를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나온유 MK, 마태복음입니까?
제가요?
타락퀴즈쇼 시작합니다! 나온유 MK, 혹시 다니시는 학교가 어디십니까?
I go to Korea University.
The most prestigious school in Korea.
Not really.
Korea University, 한국대학교. 본인이 한국이라는 사실이 정말 자랑스러울 것 같습니다. 맞습니까?
Uh, yeah.
나온유 MK, 우리나라 국기의 이름을 알고 계십니까?
네.
태극기지요.
네. <laughs>
태극기에 담긴 뜻을 알고 계시나요?
아, 태극기요?
태극기는 흰색 바탕에 가운데 태극문양과 네 모서리에 건곤감리, 사괴, 하늘, 땅, 물, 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문제 나갑니다. 다음 중 우리나라 국기를 고르시오! 자랑스러운 고려대학교를 다니고 있는 나온유 엠케이께서
아, 어, 근데 잠깐만요. 일 번이랑 사 번이랑 똑같지, 않- 똑같지 않아? 요?
그렇지 않습니다. 나온유 MK, 얼른 선택해 주시죠.
아, 아, 일 번이요, 일 번이요.
나온유 MK 일 번 확실하십니까?
네.
나온유 엠케이께서 일 번을 선택해 주셨습니다. 자랑스러운 고려대학교를 다니고 있는 나온유 MK, 정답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일 번입니다.
네, 역시 대한민국의 위상을 다시 한번 높이는 우리 나온유 엠케이였습니다. 나온유 씨 들어보니 한국어를 참 잘하시네요.
이 한글의 위대함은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나온유 엠케이도 학교에서 한글을 사용하고 계시는데 혹시 한글 누가 창제하였는지 알고 계십니까?
세, 세종대왕.
한글의 본래의 명칭은 훈민정음으로 천사백사십삼 년에 처음으로 세종대왕이 창제하였습니다.
나온유 MK 질문 나갑니다. 한글날은 며칠인가요?
한글날은 시월 중에 있습니다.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국민 나온유 MK.
아, <laughs>
정말 쉬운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아, 시월, 시월, 시월 십오 일이요.
나온유 MK 시월 십오일 정답입니다.
진짜요?
정답은 며칠입니까?
정답은 시월 구일입니다.
본격적인 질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온유 엠케이는 킹덤빌더스 멘토링 사 기 멘토로 현재 섬겨주시고 계십니다. 후배 엠케이들을 위한 섬김과 봉사 그리고 헌신에 감사드립니다. 킹덤빌더스 멘토링을 잘 모르시는 시청자분들을 위해 어, 짧게 설명하고 진행하겠습니다.
킹덤빌더스 멘토링 프로그램은 육 개월간 선배 엠케이가 후배 엠케이를 위해 학업적 그리고 신앙적 멘토로 활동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나온유 엠케이가 현재 담당하고 계신 멘티 엠케이는 김온유 엠케이와 최예본 MK 두 명입니다.
나온유 MK 멘토링 어떠신가요?
재밌어요.
그렇다면 내년에 현재 멘티들과 다시 한번 멘토링을 하실 의향이 있으십니까?
네.
질문 드립니다. 다음 본인의 멘티 중 다시는 보기 싫은 멘티는?
헐. 이거 너무 안, 와.
나온유 MK 선생으로서 냉정해지기 바랍니다.
진심이야? <laughs> 어, 잠시만요. 어, 음, 어, 일단, 저를 더 필요할 것 같은 멘티는 김온유일 것 같은데요.
네, 나온유 엠케이가 다시는 보기 싫어하는 최예본 멘티에게 영상편지 한번 부탁드립니다.
<laughs> 잠깐만요.
Oh, okay. Well, um, you know, they didn't let me finish my sentence. <sighs>
본인이 필요 없다고 말한 최예본 멘티님께서는 즐겁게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보너스 문제입니다. 보너스 퀴즈는 대답만 하셔도 나온유 엠케이님께 소정의 선물 혜택이 있습니다. 도전하시겠습니까?
네.
나온유 멘토는 이번 킹덤빌더스 멘토링 프로그램에서 말씀 묵상을 통해 신앙적 기반을 다지겠다는 포부를 보여주셨습니다. 자, 어떤 결단이었죠?
나온유 엠케이는 매주 최소 삼 회 말씀 묵상하는 것으로 콤케드와 약속하셨습니다.
자, 매주 삼 회 말씀 묵상을 약속하신 우리 나온유 MK 질문 드리겠습니다. 말씀 묵상 몇 번 하셨나요?
근데요, <laughs> 잠시만요. 제가 알기로는, 제가 알기로는 그 멘티들은 일주일에 세 번이었는데 멘토들은 일주일에 한 번이란 걸로 알고 있었습니다.
최소 삼 회 이상 하기로 약속하신 나온유 MK 말씀 묵상 몇 번 하셨나요?
이거는, 아, 잠시만요. 어, 일주일에 한 번은 그래도 꼭 했어요. 하지만 제가
약속을 어기신 나온유 MK 대답을 못하셨기 때문에 소정의 선물은 드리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나온유 엠케이는 일주일에 한 번조차 제대로 하지 못하셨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은 좀. 타락 퀴즈쇼를 마무리하기 전에 혹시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이 있으신가요?
네, 있어요. 제가 요즘에 그 미래에 대한 고민이 많이 있어가지고 대학원을 가야 될지 아니면은 뭐 공, 공부를 좀 쉬어야 될지 일을 해야 될지 아니면은 ministry를 생각을 해야 될지 아직 잘 모르겠어서 많이 기도하고 고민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기도 제목 나눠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초원 에이아이에게 기도를 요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미래에 대한 저의 염려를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님의 완벽한 계획과 타이밍을 신뢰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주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신다는 사실을 알고 주님의 평화와 확신으로 제 맘을 채우소서. 제 삶에 대한 당신의 뜻과 목적에 부합하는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인도하소서.
사람은 누구나 넘어집니다. 하지만 넘어지더라도 우리를 향한 계획을 가지고 계신 변함없는 하나님이 있습니다. 타락퀴즈쇼 나온유 MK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근데 일주일에 한 번 하는 것도 아니.
저기요, 저 진짜 한 번에 잠깐만.